아, 마이크를 꺼놓고 있었어요. 안 돼! <laughs> 아, 마이크 꺼놓고 있었어. 에이. 드디어 햇빛으로 나왔어요. 아, 오케이케이알님 아니었으면 진짜 엔딩 장면에서도 리액션 못할 뻔했네. 어차피 그전에는 퍼즐이라서 제가 의미 없는 말만 계속 했거든요. 괜찮아요. 아, 오케이케이알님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일어나 볼까요? 못 일어나네요. 아, 어? 점프. 아, <gasps> 설마 이제 드디어 이 몸속으로 그림자가 들어가나 봐요. 소녀의 몸속으로 들어가나 봐요. 그림자랑 소녀가 드디어 하나가 됐어요. 소녀가 햇빛으로 나오게 됐네요. 끝? 뭐야? <laughs> 잠깐만. 이거 엔딩을, 어? 이게 엔딩이 이게 맞나? 이게 그네가 보면은 제일 처음에 그림자가 그네를 타요. 그거랑 수미상관을 맞춘 건지 약간 리나메식 엔딩이네요. 뭔가 추측을 해야 되는? 아, 뭔가 알 수 없는? 그래도 여운이 남는 것 같아요. 어쨌든 그림자가 그냥 이렇게 여정을 하면서, 아, 그런가요? 오자마자 끝인가요? 예, 다행이네요. 제가 오늘은 오랫동안 해가지고 오케이케이알님이 마지막이라도 오실 수 있어서 다행이네요.
그래도 마지막이라도 볼, 볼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오케이케이알님 보려고 오랫동안 했나봐요. 어쩐지 오늘따라 퍼즐이 너무 어렵더라고. 아, 저야말로 영광이지요. 어, 음악이 되게 평화롭고 좋아요. 그래도 오늘 엔딩 못 볼 줄 알았는데 슬퍼요? 맞아요. 살짝 쓸쓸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좀 쓸쓸한 음악이에요. 오늘 못 끝낼 줄 알았는데 다행히 다 끝났어요. 어제 이 게임 처음 하면서 힘들었다고 했는데 다시 좀 잘 된 것 같아요. 오히려 이런 게임을 하면서 막 과격한 게임이나 공포 게임이나 그런 거를 하는 것보다도 이런 게임을 하면서 더 좀 활기를 찾게 된 것 같아요. 오늘 방제처럼 오늘 하루 빛에 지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게임을 해봤습니다. <laughs> 목소리 힘이 없어요? 그러네요.
사실 게임하면서 좀 힘들어서 힘이 빠진 것 같기도 해요. <laughs> 자, 그러면 끝났습니다. 이번에 한 게임의 제목은 Shady Part of Me라는 게임이고요. 정말 재밌게 잘 즐겼습니다. 같이 방송을 하면서 또 저도 원래라면 이런 게임 잘 안 하는데 이렇게 방송으로 준비해가지고 또 이런 게임 해봤고, 워낙 어렵긴 했지만 교훈도 있는 것 같고 저 나름대로도 치유가 많이 됐어요. 이거 보시는 여러분들도 치유가 됐기를 바랍니다. 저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